맥세이프 충전기 발열 해결 방법은 무엇일까? 바로 알아보러 갑니다. 원인을 알아야 해결이 보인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. 맥세이프 충전기 사용 중 발열을 느끼셨나요? 발열은 전류가 흐를 때 자연스럽게 발생하는 현상이지만 과도한 발열은 주의가 필요해요. 그 원인과 해결 방법을 함께 알아봅시다. 환기 잘 되는 곳에서 사용하기. 첫 번째 해결 방법은 바로 환기. 충전기 주변의 공기 움직임이 중요해요. 침대 위나 바닥 등 환기가 안 되는 곳은 피하고 시원한 곳에서 사용합시다. 연속적인 사용은 삼가기. 장시간 동안 충전기를 계속 사용하면 발열이 심해질 수 있어요. 사용하지 않을 때는 꼭 전원을 끄는 습관을 가져보세요. 항상 정품 사용하기. 가짜는 노. 정품이 아닌 충전기는 발열 문제가 더욱 심할 수 있어요. 항상 정품 사용을 원칙으로 해요. 충전기 상태 주기적으로 확인하기. 오래된 충전기나 손상된 충전기는 발열이 심할 수 있습니다. 가끔은 충전기의 상태도 체크해보는 것이 좋아요. 여러분, 맥세이프 충전기 발열 문제는 간단한 관리와 주의로 해결할 수 있어요. 올바른 사용법으로 안전하게 충전을 즐기세요.